그 one, two, three 화법. 여러분 다 아시죠? one, two, three 화법은. 아. 근데 이걸 제대로 시행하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 아, 이걸 제대로 시행. 아, 제대로 시행. 고객 만나면 그냥 무조건 이 사람 도망갈까봐 그냥 막 거품 쏟아지는 그냥 그거 퍼붓는 거야. 퍼붓는 거야. 아, 아, 아. 왠지 불안해. 이거 언제 떠날지 모르겠고 나한테 말할 기회가 지금 딱 이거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떠드는 거야. 시종일관. 그러니까 아닌 게 아니라 얼마 있다 고객이 일어나 버려. 왜? 재미가 없으니까 일어나는 거지. 아무리 바쁘더라도 이게 재미가 있고 빨래 들면 어떻게 돼요? 그 앉아있거나 그 약속을 미루거나 뭐, 어, 그죠? 다음에 한번 만나자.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다음에 한번 만나자. 그러니까 어떻게 고객이 재밌게 들을 수 있게 하느냐. 그죠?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고객하고 뭐야? 이 그 커뮤니케이션을 하자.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건 뭐, two-way가 돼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쉽게 표현한 게 이거더라고요. one, two, three 화법. 일 분간 말하고 이 분간 듣고 세 번 수긍하라. 그러니까 대화를 하라는 거거든요. 저거는 그죠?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아, 아. 그러니까 좋은 질문. 그 다음에 상대한테 말할 기회를 주고 그거에 따라서 또 공감하고 반응하고, 그죠? 이렇게 해야 대화의 모닥불이 핀다. 오히려 고객은 거꾸로야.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 친구처럼 느껴지는 거야. 그죠? 친구처럼. 인간의 본성은 자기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을 좋아하게 돼 있어요. 아, 자기, 자기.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어, 우리는 영업사원이란 말을 잘해야 된다라고 그러는 이상한 그 고정관념이 있어요. 오히려 거꾸로 영업사원은 고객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대신 엉뚱한 대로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쪽으로 대화가 일어나도록 유도하는 기술. 그게 기술이죠. 그게 기술. 그게 기술. 그게 기술. 그렇게만 된다면은 고객이 많이 이야기하는 게 영업사원한테 유리하다니까. 유리하다. 아, 유리하다. 아. 거기서 많은 정보가 나오잖아요. 고객의 성격도 나올 거고, 취미도 나올 거고, 좋아하는 것도 나올 거고, 싫어하는 것도 나올 거고, 그죠? 과거에 어땠다는 것도 나올 거고, 자기 사상도 나올 거고. 그게 나중에 자기 스피치를 할 때 다 영향을 준다니까. 그게 아까 뭐야? 고객의 스토리를 구성하는데 중요한 정보들이잖아요. 중요한 정보들. 아, 중요한 정보. 그래서 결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야. 결정적인. 아, 결정적인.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어, 여기에서 one, two, three 화법은 어, 일 분간 이야기하고 이 분간 듣고 세 번 어, 수긍하라. 수긍하라는 건 뭐야? 그 같이 반응을 하고 몰입을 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겠어요? 이때 또 중요한 건 뭐야? 이 바디랭귀지와 필링 메시지를 파악하는 거야. 그 사람이 미처 얘기하지 않은, 그리고 그 이야기 중간에 숨어있는 뜻, 이걸 또 파악하는 게 능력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언어적 능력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그 분위기나 그 다음에 어떤 표정이나 제스처나 이런 거에도 많은 메시지가 숨어 있다니까. 아, 많은 메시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화로 할 때하고 직접 만날 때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전화로 할 때는 뭐가 없는 거예요? 저 바디랭귀지나 필링 메시지를 파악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전화의 경우는 집중을 안 하는 거죠. 전화 받으면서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다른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물론 전화도 효과가 있지만 우리가 영업사원이 진짜 집중해야 되는 건 뭐야? 상담 그 자체입니다. 상담. 이 시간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는 건데 그걸 쓸데없이 써버린다면은 그 사람한테 기회가 오겠느냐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 아까도 몇 번 나오지만 아, 상대방에 대한 사전 정보, 상대방 입장의 선호훈련, 그죠? 지금 나라면은 이 이야기에 어떻게 반응하겠는가, 그죠? 그걸 항상 그 사람을 주어로 놓고 생각을 하라는 거죠. 그거. 그리고 어, 질문을 요령 있게 잘해라. 이 질문이 대화의 그 핵심이거든요. 아. 좋은 질문이 좋은 답변을 이뤄내는 거고요. 그죠? 질문으로 통해서 옆으로 가는 걸 다 막아내는 거고요. 그냥 내가 원하고 싶은 걸 알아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세일즈맨들이 필요한 것들이 이 질문의 기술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Asking, asking. 여러분들이 아마 그 책 중에 asking이라는 책이 있을 거예요. 그 질문의 힘에 대해서. 미국의 세일즈 트레이닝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리스닝 세일즈와 asking입니다. Asking. 말을 잘하는 훈련 시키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자꾸 이 말을 잘하는 훈련을 시키는데 그게 아니고 어, 이 그 리스닝과 asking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야 대화의 질이 좋아지죠. 아, 질이 좋아요. 그 특히 좀 이렇게 지식인들, 그 다음에 이 하이, 상위로 갈수록 그거는 더 필요한 거죠. 그건 더 필요한 거예요. 아, 그리고 그걸 듣는 역할을 잘하고 면담을 하는 동안 관찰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리고 항상 면담에 응해준 것에 감사를 표시하고, 감사를 해요. 아. 사실 요새 기업체에 있는 사람들 무지하게 바쁘거든요. 아, 뭐, 아. 그런데 그거를 어쨌든 뭐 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시간을 내준 거 아니겠어요? 내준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시간을 소중히 해주고, 그 사람의 대화에 의미를 부여해주고, 그 사람이 많은 이야기를 하게 하고, 그죠? 그랬을 때 상대가 호의적인 거예요. 그게 호의적인 거예요. 일방적으로 자기 혼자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